오늘은 2021년 1월 31일 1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2021년이 시작되고 벌써 12분의 1이 지나갔습니다. 어머니께서도 영영 제 곁을 떠난 지 한 달 하고도 열흘이 채 지나지 않았는데 벌써 까마득하게만 느껴지는 것은 내가 너무 무심한 탓일까요? 부모님 산소에서 바라다 보이는 마을 전경은 너무나 평화로워 보입니다. 새소리 사방에서 들려오고 아침 햇살은 더없이 따뜻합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니 어머니 유품을 내가 하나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그런 생각이 문득 들면서 얼마 전에 읽은 진아영 교수의 마음이 흐르는 대로 거기 한 대목도 생각이 난 것 같습니다. 지금 고향 집에 가서 어머니하고 소중히 함께 했던 기억될 만한 물건들이 어떤 것이 있나 한번 살펴보고, 먼저 내 차 안에 있던 엄마 도장을 내가 죽을 때까지 간직하면서 어머니를 항상 생각하면서 세상에서 아무도 어머니 존재를 알아주지 않는다 하여도 마지막 한 사람 이 막내 아들이 있다는 것을 알아주시고 늘 함께 해주시기를 함께 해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버지, 어머니, 오늘 하루도 편안하십시오. 그리고 저는 고향 집에 가서 모닥불을 피우면서 아버지 어머니와 함께 했던 소중한 추억들이 어떤 것이 있나 살펴보면서 오늘 계획을 생각하면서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아버지 어머니, 큰어머니, 그리고 작은아버지, 작은어머니, 작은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어머니. 너무나 소중했던 추억, 아름다웠던 기억 항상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낳아서 길러주시고 무탈하게 이렇게 성장하도록 잘 키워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그 은혜 평생 못 갚을진데 지금은 어찌해볼 도리도 없고 행복했던 좋은 추억들을 떠올리면서 제가 더 남은 인생 열심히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